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용산 래미안 오피스텔 투룸 N타입 소개해드립니다. 전용 스물네 평으로 방 두 개, 욕실 하나의 구조입니다. 복도를 보시면 복도가 굉장히 넓고요. 한 층에 총 스물일곱 개의 호수가 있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양옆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른쪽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타공판을 열면은 그 안에 이제 인터넷 배전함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머지 공간은 이렇게 칸칸이 수납을 할 수 있는 걸로 짜여져 있는데요. 천장까지 모두 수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옷을 거는 용도보다는 아무래도 물건을 넣으셔야지 적합한 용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른쪽 공간 보여드렸고요. 반대편인 왼쪽은 첫 번째로 보이는 게 스마트 시스템인데요. 나올 때 전체 소등을 할 수가 있고 날씨나 시간, 온도, 주차 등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탁기 근처에 뭐 건조대라든지 세제함, 빨래함 등이 있어서 안 쓰실 때 쏙 밀어 넣으시면 외부에서는 이제 깔끔하게 보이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걸어 나오면 주방과 거실 공간이 나오는데요. 지금 현관부터 주방, 주방 이렇게 거실이 쭉 이어져 있는 형태로 주방 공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옵션은 냉장고, 주방 티비, 인덕션, 식탁 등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식탁은 집에 따라서 없는 집도 있다는 점 유의하시고요. 지금 칸칸이 뭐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을 안에 이제 따로 배치를 해 놓았어요. 인덕션과 주방 티비, 싱크대, 수납장 공간들이 많이 보이고요. 입주한 지 한 일 년 반밖에 되지 않, 않았기 때문에 옵션 상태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새 것처럼 깨끗한 상태입니다. 냉장고랑 밑에 냉동고가 옵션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면으로 보이는 거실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왼쪽으로는 보통 티비를 많이 설치하시고 오른쪽으로는 소파를 많이 놓으세요. 그래서 왼쪽은 지금 벽면에 기둥 없이 매끈한 상태이고요. 오른쪽 공간은 기둥이 살짝 튀어나와 있, 있어요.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튀어나와 있어서 염두해서 가구를 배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한 바퀴 돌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불을 끄고 야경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정면으로는 용산역이 보입니다. 그래서 가까워서 영화 보러 가기 좋고요. 주방에서 이제 각각 가장 가까운 방인 작은 방 안내를 해드릴게요. 직사각형 모양으로 반듯해서 가끔 침실을 이쪽으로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 방 안에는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 칸 반 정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기둥 뒤에도 살짝 남는 공간이 있어서 뭐 불필요한 용품 안 보이게 숨겨 놓으실 수도 있고, 정면으로 보이는 용산역이 지금 북향이고요. 이제 안방에서 보이는 쪽이 서향입니다. 이제 불을 끄고 다시 찍어 보았는데요. 용산역 아이파크에 뭐 신라 면세점이나 영풍문고, 그리고 이마트, 씨지브이 등이 있기 때문에 뭐 걸어서 오 분 거리에 나갈 수 있어서 이런 편리함 때문에 래미안 선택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작은 방 건너 바로 맞은편에 있는 욕실입니다. 욕실 크기는 이제 원룸이랑 투룸이랑 큰 차이가 없고요. 바로 옆에 있는 거실에 있는 수납함입니다. 안방이랑 바로 연결되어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안방에 있는 붙박이장도 굉장히 많고요. 지금 정면으로 보시면 양창형으로 되어 있어서 시야가 트여 있기 때문에 조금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정면이 봤던 용산역이 북향이고요. 지금 보여드린 향이 서향인데 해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서 좀 덥다는 분이 계실 정도로 채광 상태가 굉장히 좋은 방입니다. 가운데 보이는 광장을 중심으로 오른쪽은 용산역, 왼쪽은 효성 해링턴이 보입니다. 더 가깝고 그 뒤에는 이제 드래곤 시티 호텔도 굉장히 가깝고요. 뭐 용-, 신용산역이나 용산역, 뭐 지방 출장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위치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붙박이장 내부 구성이고요. 지금 아, 그리고 작은 방이랑 차이가 이렇게 화장대가 있다는 점입니다. 화장대 따로 사실 필요 없이 빌트인 되어 있는 거 사용하시면 되고요. 금액은 매매가 구억 오천에서 한 십억 정도, 전세는 육억 오천, 월세는 오천에 이백육십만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